상중하가 있다 그랬죠? 네, 하, 하입니다. 하. 선생님께서는 전혀 연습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아이들 입장에서는 장난이 아니라는 거. 자, 젠젠젠젠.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야, 얘들아, 정신 바짝 차려. 야, 주의 집중 스킬이야. 젠젠젠젠젠 다섯! 그러면은 애들이 다섯 개 딱 만드는 거야. 다섯 개. 근데 이게 생각과 같이 잘 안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젠젠젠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어, 반드시 손가락을 합쳐서 해야 된다는 거. 그렇지 않고 젠젠젠 다섯! 뭐 이런 거 누구나 다 하지. 한 손으로 하는 거예요. 네, 양손. 최소한 손 하나 이상은 들어야 한다는 약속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 젠젠젠젠. 네, 가장 빨리 손가락 맞추는 선생님께는 롯데백화점에서 제공하는 에스컬레이터 이 인용, 뭐 평생 이용권 이런 걸로. 이거 싫으시면요, 제 대형 브로마이드 사진 네 장을 드릴게요. 딱 보시고서 어, 뭐, 저 찢어버리셔도 되고요. 실수로 집에 가져가시면 다트판 그것도 좋습니다. 방에다 딱 걸어놓으시고서 던져서 눈에 꽂으면 오천 점, 발가락에 꽂으면 삼백 점 그런 식으로 해서 다트 놀이하면 너무나 재밌다. 더 이상 꽂을 데가 없으면 버리면 아까우니까 어, 뭐 다세대 주택도 좋고 아파트 진입로도 좋고 아니면 센터 앞에 정문 앞에 딱 걸으면 향후 삼 년 동안 도둑이 들지 않습니다. 어지간한 진돗개보다도 훨씬 낫다는 얘기. 예. <laughs> 그래서 <laughs> 활용하시면 돈이 들지 않는 멘트를 활용하자. 너 오늘 강의의 핵심이 뭐냐? 세 시간 동안 강의의 핵심이 뭐냐? 그런 질문을 하실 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돈이 들지 않는 선물을 활용하자. 돈이 들지 않는 선물. 이게 뭐냐? 이게 바로 멘트라는 겁니다. 멘트. 레크레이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멘트입니다. 한 시간에 오십만 원을 받고서 강의를 하는 레크레이션 지도자와 시간당 이백만 원을 받고 강의를 하는 레크레이션 지도자. 똑같은 일 급 레크레이션 자격증을 갖고 있는데 그 차이가 뭐냐? 바로 멘트력의 차이라는 거죠. 평소에 멘트력 향상을 위해서 얼마나 고민을 하고 연구를 많이 해왔냐. 그 차이입니다. 유재석이 시간당 팔백만 원을 받고 촬영을 한다더라. 막 신문에 났어요. 그런 얘기 듣고서 막 보통 일반인들은 야! 막 뒤로 넘어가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제가 그걸 읽어보고서는 진짜 한 시간에 팔백만 원 정도는 받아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 멘트력이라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게 하루아침에 이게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 레크레이션은요, 차근차근히 노력이 필요하지 그냥 막 갑자기 이걸 막 한다. 말도 안 되는 얘기. 이 시간 이후에 분명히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여기 한 백사십 명 모여 계시잖아요. 한 이삼십 명 정도는 분명히 이런 분 계셔. 이겁니다. 그 전에는 버스나 전철을 탔어요. 전철 타 자리가 없어. 그러면 신문을 보든지 뭐 책을 보든지 합니다. 근데 이 시간 이후부터는 여기 앉아 계신 선생님들 삼, 사십 명 정도는 분명히 이런 분 나와. 아, 자리가 없어. 책 볼 거 다 봤어. 할 일이 없어. 이러고 갑니다. 자꾸. 뭔가 생각이 났어. 이거 굉장히 양호한 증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권장할 만한 증세예요. 레크레이션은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평소에 그냥 생활 속에서 이게 레크레이션 준비가 돼야지, 이걸 그냥 갑자기 그냥 막 삼 교시 애들하고 해야지 하면서 쉬는 시간에 막 연습하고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레크레이션 마인드가 갖춰지지 않은 겁니다. 생활 속에서 평소에 돼야 돼. 평소에 쉬는 시간에도 그냥 막 이런 식으로 하고, 막 아침에 화장실 가서 볼일 보다가 아직 안 끊겼으면 그런 것도 막 해보고 그런 것도 막 해보고 그래야 돼. 다섯 시에 퇴근해서 집에 갔어. 들어갔더니 애가 그 삼 학년짜리 애가 엄마 없다고 막 <laughs> 오락만 하고 막 숙제도 안 해놓고 그래서 막 갔더니 그냥 띵동 누구세요? 나야, 엄마다. 들어가자마자 너 숙제했어? 일기 썼어? 어? 너 오락만 했지? 왜 숙제 안 해? 뭐 일기 썼어! 하면서 막 소리만 지르지 말고. 그러면 애까지 열받아가지고 지금 일기 쓰는 애가 어딨어? 하면서 그냥 막 싸우고 난리가 난다는 얘기. 응? 그러지 말고 이 시간 이후부터는 배운 것을 평소에 활용을 하세요. 활용. 띵동 누구세요? 엄마야. 엄마 오셨어요? 그래 아들아, 너 잘 지냈니? 엄마 오늘 레크레이션. 어, 배고프지? 라면 끓여줄까? 이런 식으로 하면서 어? 자연스럽게 이게 돼야 된다는 얘기죠. 저도요, 뭐 운전을 하면서 간다. 운전하면서 가다가 횡단보도 걸렸다. 걸렸을 때 뭐 일, 이 분 지나가는데 일, 이 분 동안 절대 다른 걸 하는 일이 없습니다. 그냥 멍하니 앉아있는 일이 없어요. 그동안 이십이 년 동안 그래왔습니다. 몸, 몸에 아주 배어있어. 딱 가다가 섰다. 그러면 브레이크 딱 밟고서 어, 롯데백화점에서 제공하는 에스컬레이터 이인용 무료 평생 이용권이 좋을까? 아니면 이박 삼 일 단기 이용권이 좋을까? 뭐 그런 식으로 막 멘트 설정을 하고서 막 집에 오자마자 그냥 아, 그 멘트가 좋겠구나 막 써서 그냥 막 이쪽 애들한테 한번 써봐서 반응이 별로 안 좋으면 이쪽 노인대학 가서 한번 써보고 또 성인들 모아놓고도 또 반응을 또 보고 그래서 또 수정해서 집어넣고 해서 제 머릿속에는요 유머의 방이 있어요. 유머의 방이 일흔여섯 개가 있습니다. 그게 폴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컴퓨터. 일 번 칠십육 번 방인데 예를 들어서 뭐 노인대학교, 노인대학도 뭐 종류가 여러 가지잖아요. 할머니인데 육십오 세부터 칠십이 세까지 뭐 칠십 분이시다. 어? 그러면 이십육 번 방하고 뭐 사십일 번 방을 조합해가지고 서두 부분은 어떤 말씀 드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의미 있는 그런 말씀은 어떤 걸 드리는 게 좋고 또 건강 멘트는 어떻게 하는 게 좋고 그런 걸 다 준비를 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냥 막 마구잡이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선생님께서도 차근차근 이제 이 멘트에 관심을 이제 가져주시면은 애들이 훨씬 좋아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문제는 제가 그동안 그 초등교사를 하다 보니까 가장 큰 문제가 뭐냐. 나는 막 힘들게 이 멘트를 공부하고 해서 애들한테 막 써먹어. 근데 나는 막 멘트를 날리는데 애들이 이해를 못해, 이해를. 나는 막 땀 흘리면서 그냥 막 피와 땀이 되는 그런 멘트를 막 써가면서 막 외워서 날리고 막 그러는데 그걸 하면 애들이 막 이해를 하고서 어머 선생님 너무 재밌어요. 또 해봐요 하면서 그냥 막 반응을 보여야 되는데 나는 막 했는데 애들이 무슨 말인지 몰라. 그럴 때라도 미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선생님들 보호하는 아이들 중에서 조금 어린 아이들이 있다. 그럴 때는 막 이런 어려운 멘트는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리 귀한 멘트도 애들이, 대상들이 이해를 못하면 소용이 없다, 그 얘기죠. 그럴 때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앞쪽 그냥 거창하게 나가다가 맨 끝에만 애들이 알아듣고 웃을 수 있는 그런 단어 하나만 살짝 던져놓으면은 어지간한 게 다 해결됩니다. 예를 들면 주식회사 한덕개발에서 제공하고 서울대공원에서 협찬했어요. 이박 삼일 무료 사자우리 숙박권 선물로 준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일, 이 학년 애들은 어머 선생님 사자우리 숙박권 그거 하루에 얼마예요? <laughs> 하면서 그냥 막 질문하고 막. 자, 선생님이 경험을 해보니까 말이야, 이 사자란 동물은 절대 코털만 건드리지 않으면 절대 사람을 해치질 않아요. 아마 이박 삼일 동안 아주 좋은 경험이 될 거야. 그래, 우리 센터 앞에 있는 사거리, 응? 사거리 이십사 시간 편의점이지. 때밀이 마트에서 제공했다. 앞으로 우리 복지시설 앞으로 사 년 동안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 자유이용권 선물로 준다. <laughs> 이런 식으로 하면 애들이 어머 선생님 때문에 미치겠어요. 자유이용권은 롯데월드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하면서 그냥 막 흥분하고 난리가 난다고 얘기해요. 그렇게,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어른들이야 어렵지가 않지요. 애들에 비해서 어른들은 정말 날로 먹는 겁니다. <laughs> 지금 너무. 왜냐? 애들은 용서란 게 없어요. 용서란 게. 처음에 막 기타 이런 거 들고 나와서 애들 막 백 명 모아놓고 막 죽여놓습니다. 막 한 시간 내내 막 죽여놔. 근데 이 레크레이션이라는 것도 앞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막 전기가 나갈 수도 있는 거고 막 다운이 되면서 음악이 딱 꺼지면 어떻게? 나는 막 가서 봐야지. 그럼 애들은 벌써 옆에 있는 애랑 막 개인 레크레이션에 막 들어가 있고 하면 나 혼자 막 <laughs> 미쳐가지고 막 한다는 얘기죠. 아, 애들은 처음에 재밌었어도 중간에 막 소리 안 나오고 그러면은 어, 저 사람 마이크 안 나오네. X. 다. 정, 절대 용납이란 게 없어요. 용납. 근데 어른들은 어때요? 좀 보다가 좀 재미가 없어도 아유, 그래도 제가 나와서 먹고 살겠다고 그냥 저짓 하고 있는 거지. 그냥 옛날 생각하면서 그냥 합시다. 그래서 재미없어도 그냥 하는 거지. 그거예요. 그런 차이가 있다는 얘기. 예. 선생님들은 정말 대단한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